네.
이건 굉장히 쉽게 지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허, 예.
먹을 것에 가장 집착하는 식탐이 가장 많은 멤버는? 잘 생각해야지.
네.
나보다 강한 사람 있는데.
식탐? 네.
어, 진짜?
나 지금 머릿속에 정해졌어.
아, 네.
아, 있잖아, 있잖아. 전 두 번째죠.
하나, 네, 하나, 둘, 둘, 셋.
하나, 셋, 하나, 둘, 셋.
너요.
왜죠?
아, 왜라니요?
왜?
<laughs>
<laughs> 왜죠? 아, 진짜 저예요?
아, 그러면 가짜겠어요?
네, 본인입니다, 본인.
어, 저네요. 전가 봐요.
아, 엘씨가 사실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방송에서 이제 본인이 식탐 많고 막 어, 먹을 거 좋아하는 이미지로 비춰지는 거 굉장히 안 좋아해요.
예.
네, 사실은 사실이니까.
밥 안 주면 일 안 한다죠?
아, 저 먹을 거 되게 좋아합니다.
네, 저는 인정합니다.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다음은 저예요, 사실. 저는 먹을 거 굉장히 좋아해서.
네, 맞아. 두 번째.
네.
그 다음은 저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우리 둘이 약간 고기 좋아하고 고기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네. 예, 예. 맞아, 고기.
근데 그거 신기해요, 저는.
어, 식탐?
저는 아예 먹을 게 관심이 없어요, 제가.
예.
아, 좀 그렇긴 해, 맞아.
아,
제가 원래 그랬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요즘에 먹을 거에 관심 많아졌어요.
어, 네가 물어봤냐?
아, 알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 그래.
너무한데. 왜 나한테 왜? 나한테 왜?
아, 아 그래. 아, 어쨌든 엘씨가 사실 식탐이
네, 저 요즘 그렇습니다.
예.
뭐 없는 편은 아니죠. 좀 있죠.
그죠, 그죠.
예, 근데 그런 이미지로 보여지는 게 싫다.
좀 있죠.
뭐 그런.
그렇죠, 그렇죠.
음, 괜찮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맛있네요. 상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어, 얼마 전에 저희 숙소의 냉장고가 공개가 됐는데요.
네.
네.
그 방송을 보고 많은 분들이 충격을 <laughs> 받으셨다고.
맞아.
네.
주위에서도 진짜 충격받았다고 얘기가 왔어.
다 물어봐요. 냉장고 진짜 그러냐고.
네, 저희 어머니도 충격을 굉장히 많이 받으셨는데 그래서 이런 질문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냉장고의 리얼 아이스크림의 주인은 누구였을까요?
뭐 진짜 누구야?
근데 이거 진짜 누구야?
저희도 몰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 근데 그 층에 있는 사람들 중에 한 명 아닐까요?
저희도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거기 삼
그쵸?
근데 물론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거기 거기.
그냥 있으면 먹고.
아, 전 좋아는 해요.
아, 좋아해요? 그럼 형인 게.
근데 저는 아이스크림을 이제 사가지고 안 오죠.
아, sunggyu 씨 그때 술 취해가지고 들고 왔어요. 밤에
아,
아, 술
밤늦게.
형이었네 그러면.
취해가지고.
기억 안 나죠?
예, 제가 기억을 잃어가지고 죄송합니다.
sunggyu 형이에요?
저였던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아, woohyun 씨 고기 아직 아, 아직이죠?
또 질문, 질문, 질문.
고기야 먹고 싶어요.
네, 세 번째 질문.
네.
바비큐를 먹고 있으니까 이 질문을 드릴까 합니다. 밥 먹을 때 정말 어, 어, 어.
어,
이거 하나씩 먹고 할까요?
예, 이거 하나씩 먹을 거죠.
아, 먹으면서 합시다.
네.
밥 먹을 때 정말 가장 리얼하게 정말 리얼하게 맛있게 먹는 멤버는?
네.
에리요.
아, 지목을 해야죠.
아, 예.
지목합시다. 지목.
자,
어, 맛있겠다.
아, 예,
예, 소고기입니다. 자, woohyun 씨 질문 같이 할 거예요. 자, 밥 먹을 때 가장 리얼하게 맛있게 먹는 멤버는?
예. 예.
하나, 둘, 셋.
리얼하게요?
어, 이거 좀 갈리네요.
저는 dongwoo 형.
저도 dongwoo 씨.
아, 그럼 dongwoo 씨네요 그러면.
어, 저네요.
dongwoo 씨가 두 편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저 dongwoo 씨.
근데 dongwoo 씨가 진짜 복스럽게 잘 먹어요.
맞아요.
응.
그래서 저는 보기 좋아가지고.
진짜 잘 먹어.
아, 맞네.
그리고 dongwoo 씨가 먹을 때 버릇이 여기 볼에다가 다 껴넣어요. 음식물 다 넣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도토리 예, 넣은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도토리요.
도토리 아니죠?
<laughs> 도토리요.
볼이 빵빵합니다.
네. 근데 지금 이 순간에 댓글 오십만이 넘었다고 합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그래서 <laughs> 카메라에 쌈을 싸달라고 하시는데, 아,
아, 벌써요?
되죠, 되죠.
sungjong 씨 쌈 준비되죠?
제, 됩니다. 지금 출석했습니다.
쌈하면 sungjong 씨죠.
그렇죠. 아, 정말 슈퍼스타가 될 준비로 얼마 전에 정말 예능 공략에 나섰던 sungjong 씨인데요. 저희가 sungjong 씨를 보면서 알았죠. 어, 큰 프로그램에 나간다고 해서 누구나 스타가 되는 건 아니다라고.
아 근데 아직은 아, 아 저 저기 성규 씨 아직 <laughs>
<laughs> 아, 장난입니다.
아직 근데 남았기 때문에 아직 모르죠.
네네. 아, 그럼요.
전 마법의
아직 남았죠.
사람 이름 이름 모르니까요.
다리를 가장 기억.
예, 맞아요.
자, sungjong 씨
네, 아니에요.
네, 자기야 아
쌈을 쌌죠?
왜, 왜 자기가 나와요?
왜 저기요?
어, 인스피릿은 자기니까.
인스피릿 왜 자기예요?
왜 나 자기라 부르는데 아니에요?
여보지.
내 사랑들 아 뭐죠?
아, 성, 아, hoya 씨. 그럼 인스피릿은 뭐죠?
인스피릿은
아,
사랑합니다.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요, hoya
아,
네, 컨디션 안
씨가.
생각 안 나죠.
좋아요 오늘. 오늘 질문 좀 약간 네.
네, 요즘에 hoya 씨가 좀 하락세죠, 약간. 재치가 원래 있는 친구인데.
제가 원래 예능을 끊어가지고.
네, 그러면은 sungjong 씨가 쌈도 싸드렸으니까 네 번째 질문 바로 갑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좀 세요.
이거 좀 세요. <laughs> 설명 없이 바로 갈게요. 정말 리얼한 잠버릇을 가진 멤버는? 자, 하나, 둘, 셋.
둘, 셋.
접니다.
<laughs> myungsoo 형
네, 엘씨.
제가 요즘에 잠을 잘 때 굉장히 잘 자요, 진짜로.
미안.
네, 저는 사실 요즘에는 같이 안 잔 지 오래돼가지고 이제 아 숙소를 같이 쓴 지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요즘에는 모르는데 예전에 저희 다 같이 옛날 집에 살 때 기억나세요?
예. 네.
기억나죠?
기억나죠?
기억나요.
그때 엘씨가 주먹으로 저를 한번 친 적이 있어요. <laughs> 자다가.
아, 그거 일부러 친 거래요.
일부러 친 거예요.
아, 일부러 친 건가요?
아, 때리고 싶어.
아,
몰랐구나. 형만 몰랐네.
죄송합니다.
아 발로 한번 친 적도 있고 엘씨가 그리고 누구 안경도 한번 부신 적 있어요.
<laughs> 아,
자다가.
동민쌤이야, 동민쌤.
아, 맞아.
매니저 형이요?
저희 안무가 형 잠꼬대로 안무가 형 안경을 앞을 못 보게 하려고.
아 맞다. 동민이 형.
아, 아 그래요?
그렇지만 요즘에 많이 고쳤다는 소식. 예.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혼자만 알고 있는 소식.
좋은 소식입니다.
자, 또 질문이요.
또
어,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이죠.
어떤 게 왔죠?
좀 마지막 질문입니다. 좀 심오해요.
네, 마지막.
우울한 거예요?
어떤 많은 뜻을 포함한 걸 수도 있어요. 인피니트와 관련된 것 빼고 리얼하게 정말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면?
리얼하게?
이거는 지목 말고 정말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저는 일단 리얼하게 <laughs> 지금 하고 있는 방송 있잖아요.
아, sungjong 씨. 네, 슈퍼스타 되기? 편집 안 당하기?
진짜 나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정말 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왔거든요. 근데 또 이제 조금은 나왔지만 되게 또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고 또 팬분들 많이 응원해 주셔서
아, 그러니까 리얼하게 인생에서 이루고 싶은 게 그거예요?
아니요, 리얼하게 또 어, 이루고 싶은 거?
인피니트와 관련 없이.
그냥 개인적으로 진짜로.
그냥 제가 그냥 진짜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건 제가 좀 하고 싶은 일들이 일들을 하고 싶어요.
그게 뭐냐고요?
그러니까 그게 뭡니까?
어, 뭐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리얼하게 이루고 싶은 거.
연기면 연기, 뮤지컬이면 뮤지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사실은 저는 솔로곡을 한번 네, 녹음해서
아.
아,
공개해보서 자, 그 되게 노래에 대한 욕심이 있거든요.
그렇죠. 아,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솔로곡을 정말 발표해보고 싶고, 네, 네, 안 됐는데,
그리고 솔로곡을 예전에 한번 녹음한 적이 있잖아요. 아직 발매는 안 됐지만 콘서트 무대에서도 한번 선보인 적이 있었는데 반응이 막 쓸 수가 없나요?
네,
<laughs> 아니에요.
음.
저도 좋았 정말 저는
네. 아, 왜 그래요, 나. <laughs>
아 <laughs> 저는 정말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앞으로 꼭 솔로곡 저는 기대할게요.
네. 솔로곡, 솔로곡이랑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아 좀 웃지 말고 좀 들어봐.
네네. 아니 그게 너무 컸어.
제가 그 예전에 레몬사탕 연기를 했었잖아요.
네. 예예예 예, 예.
그 연기 좀 뛰어넘는 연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 연기를 도전하고 싶다.
예, 너무 그거로 이제 각인돼 있어서.
sungjong 씨 웬만하면 뛰어넘을 거예요.
예.
<laughs>
아 사실 레몬사탕 연기는 그 어지간한 정도라면 뛰어넘을 수 있죠. 예, 예, 예.
예, 나중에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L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씨.
저는요, 어, 정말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게 이번엔 리얼하게 저는 몸을 키워보고 싶어요.
네.
이번 활동에 되게 예, 열심히 지금 그래서 운동 중입니다.
어, 하고 있잖아요, 근데.
어,
여러분들에게 좀 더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모습들과는 좀 다르게 좀 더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요즘에 몸을 만들고 있는데요.
아니야. 아까도 보니까 닭가슴살 먹고 프로틴 먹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예, 좀
오,
어, 뭐 팔뚝이 내
만들어지고 있어요.
오,
그럼 이제 엘씨의 노출을 볼 수 있는 겁니까?
허벅지만 해.
예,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멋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hoya 씨,
hoya 씨.
아 저는 저는 어 리얼하게 이루고 싶은 거 저는 좀 안 아팠으면 좋겠습니다.
응.
예, 건강이 최고지 않나.
건강.
예, 잔병이 좀 많아서 굉장히 몸이 안 좋은데 건강하게 돼서 여러분 앞에 건강한 모습 보여드리고 싶네요.
고맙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아유.
어, 성열 씨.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infinite 이거 말고죠. 관련 없이 그냥 예.
네, 그냥 개인적으로.
저는 진짜로 그냥 개인적으로 레저 사업 쪽에 <laughs> 장난이고요.
<laughs>
내가 나올 거.
레저 사업이 아니라 레저 스포츠 쪽으로 제가 <laughs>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이거 정말 리얼한 거거든요.
예. 아, 사업이 아니라 스포츠 쪽으로
진짜 솔직해. 형 솔직해서 좋아요. 예.
예.
제가 진짜로 한번 아, 예, 제가 나중에 진짜 조만간 프로로 한번 도전을 또 해보고 싶은 마음이 예.
성열 씨가 요즘 수상스키 빠져 있잖아요. 아 정말요?
제가 그
저는 딱히 응원하고 싶진 않네요.
아, 그렇죠. 근데 저 개인적으로니까 그냥 예.
아 개인적으로. 예.
근데 제가 그 같이 따라간 적 있어요.
아 저도 있어요.
타는 거. 예.
같이 따라간 적.
근데 진짜 잘 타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저랑 같이 갔을 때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예.
그렇죠.
아, 그래요?
그때는 처음 뵀을 때죠, 거의.
그때 저도 같이 수상스키를 타러 가는데 이건 뭐 미, 그냥 뭐 여담이지만 제가 한 번만 또 성공을 했죠.
네.
어, 맞아요. 웨이크보드를 또 한 번만에 성공을 해서 예.
정말 운동신경 있는 남자죠?
저도 성공하잖아요.
저도 저도요.
그렇죠. 다 다 한 번씩
예.
우리 둘 다
한 번만에.
성공했어요,
네,
성공했죠?
근데.
성공했죠.
저
뭐
저도 저도 저도
성공했어요.
타...
저 쉬즈백 옛날에
안 갔잖아요. 아, 그렇죠.
타는 건 쉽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어쨌든 꼭 성열 씨가 치킨 사업에 이어서 <laughs> 아, 예
재밌죠. 사업이 아니라 스포츠로, 스포츠로
스포츠, 스포츠, 스포츠로.
알겠습니다.
건강한 운동.
<laughs> 어쨌든 어, 가수 말고 치킨 사업에 이어서 <laughs> 레저 스포츠에도 꼭
예.
네.
아, 프로 선수 데뷔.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어, woohyun 씨 드디어 왔죠?
꼭 성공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왔죠?
저는 K리그에 <laughs>
축구 선수로.
아 축구 선수로 K리그에
네.
그냥 한번 뛰어보고 싶어요.
근데 woohyun 씨가 정말 축구를 잘하거든요.
어, 멋있어요.
또 어렸을 때도 축구도 했었고 제가 이거 사실이죠. 예전에 얼마 전에 프로 선수들이랑 축구를 했었는데 감독님이 진짜 잘한다고,
예. 맞죠?
영입하려고.
영입까지는 아니었고 칭찬을 많이 해주셨다고.
아니었어요? 소문이었나요?
그냥 칭찬말.
아, 그래요?
아.
어, 두 마디 두 마디.
woohyun 씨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이루고 싶은 게
잘한다.
어, K리그랑 그리고 인더 울림 어
K리그? K리그 진출.
이사장 되기?
아니요?
<laughs> 사장.
사장.
어, 그럼
아, 울림 사장,
아,
중엽 대표님은?
흡수 흡수
울림 사장님.
울림 흡수.
흡수.
woohyun 씨가 이루고 싶은 것은 울림 흡수와 K리그 진출입니다.
마인부 마인부.
네.